차주분은 지금 새 차를, 아, 새 차는 아니고 중고차를 바꾸러 지금 <laughs> 중고차를, 아, 새 차 같은 중고차를 지금 구매하러 차주분을 가셨고요. 어, 더뉴 쏘렌토예요. 지금 수출 시장에서 난리인데 왜 난리냐? 어? 이런 차가 없어요. 이런 차가 더뉴 쏘렌토. 어? 칠 인승이 없어. 칠 인승. 어? 이, 이 차를 매입하는 국가에서는 다문화 가정이기 때문에 인원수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아요. 어? 많은데 거의 다 저희 국내에서는 오 인승을 많이 매입을 하고 있지만 이 차량은 다행히도 칠 인승이라는 거. 아, 센스 있습니다. 차주분께서. 어? 네, 저랑 같이 일하는 이 외국인 친구인데요. 이 친구도 비디오를 찍고 있습니다. 대단한 기술이에요. 실시간으로 지금 영상을 찍, 찍어가지고 이게 키르키하고 러시아 현지에다가 지금 영상을 찍어서 금액을 확인하고 있는 거예요. 오래 걸리지 않아요. 지구 반대편에 판매하는데 삼십 분, 한 시간이면 끝난다는 거. 아, 그리고 이 저희 차주분께서 전라도 광주에서 지금 올라오셨는데, 여기는 어 제가 이제 예전에 어, 어, 거래처가 이제 꽤 많았습니다. 어? 여기는 인천이고요. 엠파크 허브, 허브에서 지금 진행하는 상황입니다. 예, 도막 측정기. 어, 이런 고가의 차량은 도막 측정기로 해가지고 저희가 꼼꼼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어, 지구 반대편에 팔아야 되잖아. 어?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장비가 좀 필요합니다. 사고는 일단 운전석을 항시 제가 이제 중요시, 예. 야, 시트가 자동으로 움직여요. 자동으로. 어? 어, 예, 수출 기준에서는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입니다. 국내에서는 뭐 마스터와 등급도 있지만, 어, 현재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으로 아, 옵션이 아주 좋은 더뉴 쏘렌토. 스티커 있는데 보시면은, 어, 육십사, 수치가 육십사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 바퀴 삥 둘러 가지고, 어, 외관이 수리를 하거나 사고의 흔적을 찾아 찾아 찾아낼 겁니다. 찾아가지고 사고가 없으면은 그냥 천오백만 원에 제가 매입을 할 거고요. 이런 식으로 단순해요. 어? 뭐 노약자, 어린이, 임산부 어느 분이 나오셔도 제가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어? 이게, 이게 도막 측정기라는 건데, 도막 측정기로 제가 그 전에 설명드릴 때는 이게 의심을 좀 많이들 하셨어요. 이게 사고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렇지만 요즘에는 이렇게 장비를 통해 가지고 사고 유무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와, 수치가 이백오십, 백이십이. 어.
휀다가 페인트가 들어간 것 같아요. 전라도 광주에서까지 올라와 주셨는데 최대한 단가를 네고를 조금만 해가지고 제가 매입을 할 수 있게끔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 찍어 보고요. 옵션 좋은 노블레스 등급. 문을 열었을 때 시트가 어? 운전자분에 맞게끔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 메모리 시트. 음. 네, 키로수를 보시면은 이십만 육천 킬로네요. 이십만 육천 킬로. 차주분께서는 운전을 많이 하신대요. 그래서 오늘도 키로수 한 오만 미만 되는 차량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한 삼 년, 사 년 어, 일을 하시다가 또 수출로 판매하고 계속 중고차를 사셔서 수출을 아주 잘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국내에서는 이십만 키로수가 판매하기가 부담스럽고 이 금액대가 나오지를 않는데 안타깝게도 썬루프는 없습니다. 썬루프는 없고, 음, 메모리 시트, 그리고 어, 사륜구동, 어? 사륜구동 보이시죠? 사륜, 사륜입니다. 오토 트렁크, 트렁크가 자동입니다. 아, 좋아. 아주 수출 시장에. 이 삼 열의 에어컨, 어? 칠 인 시트라는 거고요. 삼 열 에어컨. 그리고 지금 이게 비닐 안 뜯었어요. 비닐도 뜯겨지지 않은 이 시트, 칠 인 시트 아주 중요한 겁니다. 어? 오토 트렁크 보여주세요. 나 이거 찍고 싶어. 어? 이런 차를 탈 때마다 수출도 아, 너무 좋아, 너무. 어? 예, 사륜구동 보이죠? 응? 사륜구동입니다. 더뉴 쏘렌토, 어, 노블레스, 키로수가 이십만, 사고는 조수하고 휀다 지금 교환이 있는 걸로 보이고요. 휠에 기스도 있어요. 근데 휠의 기스보다는 이 휀다 쪽에 사고가 있어 가지고 제가 많이는 아니고 한 삼십만 원 정도 어, 가격을 좀 깎아 달라고 어, 말씀을 드렸고요. 광주에서 올라와 주신 차주분, 어, 더뉴 쏘렌토 키로수가 이십만인 이 차량 얼마에 제가 매입을 했을까요? 키로수가 이십만인데 칠 인 시트야, 사륜이야. 얼마를 드렸을까요? 제가 천사백칠십만 원에 매입을 도와드렸습니다. 어떻게 키로수가 이십만인데, 아, 가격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연락주세요.